안녕하세요. 팔 년차 직장인 개미입니다. 오늘은 회사 선배와 했던 내용을 말해보려고 해요. 회사에서 아주 집밥 스타일의 점심이 나왔습니다. 구내 식당에서 후다닥 밥 먹고 잠깐 회사 선배와 수다를 떨었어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요즘 너무 짜증이 난다. 그냥 다 짜증나고 어떤 선배 말 듣기도 싫고 정말 예민해진다. 오늘은 회사에 도착하자마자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렀는데 버튼을 누르자마자 이 층으로 올라가길래 진짜 너무 짜증이 났다. 이러면서 머리를 뜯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회사 이직 면접을 보러 갔다 왔다. 자기 오라고 하는 데는 꽤 많다. 라고 하면서 또 막상 다른 회사 가면 사람 관리도 해야 되고 너무 적응하기 힘들 것 같다. 라고 하는 뭔가 모순적인 선배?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느낀 건 그렇게 자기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상황에 대한 싫어함, 증오, 짜증, 원망을 해소하지 못하면서 자신의 에너지를 계속 갉아먹고 이미 퇴사한 사람들 이야기를 아직도 꺼내며 욕하고 새벽 세 시까지 회사 사람들과 진땅 술 먹고 다음날 숙취로 인해 반차를 쓰는, 좀 그렇게 힘들면 계속 자기 마음이 혹은 자기 상황이 나아지기 위한 방법을 강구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너무 티스럽나요? 새로운 마음을 먹고 현실을 받아들이던 혹은 현재 상황을 바꾸기 위해 노력을 하던 저는 둘 중 하나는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회사에 대해 그 선배처럼 사람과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를 느꼈고 또 그 회사에 다니는 직장인 수입으로는 제 미래에 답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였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인정받고 승진하고 경력을 쌓는 미래보다는 다른 사업과 재테크를 통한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음이 혹은 현 상황이 너무 불만족스러우면 둘 중 하나를 꼭 해보세요. 첫째, 현 상황을 충분히 받아들이고 마음이 편해지기 위해 노력한다. 둘째, 현 상황을 바꾸기 위한 노력을 계획하여 실행한다. 우리 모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이렇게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모두 화이팅입니다.